여기 길거리에 잘 나가 보이는 스케이트 소년들이 있습니다.
See a trip? Right here.
그리고 이들을 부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는 스티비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스티비는 동생을 폭력으로 다스리는 형과 자신 앞에서 남자친구 이야기를 하는 엄마와 함께 살고 있는데,
He's fine.
그런 스티비는 요즘 들어 조금은 성숙한 문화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또래가 노는 모습에는 관심이 없던 스티비는 얼마 전 보았던 스케이트 소년들의 아지트로 보이는 스케이트샵에 가게 되는데, 그들의 대화를 엿듣던 스티비는 소년들의 쿨한 모습이 멋있어 보였고 친해지고 싶어 합니다.
Eating nice dinners, staying at nice hotels. Imagine if that was us.
그래서 또 스케이트샵에 찾아가 조금씩 대화도 트고
Looks cool to me.
I'm Ruben.
Stevie.
잔심부름을 하며 소년들과 가까워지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난생 처음으로 담배도 배우고 중고보드를 사기 위해 엄마의 돈에 손을 대기도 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스케이트 소년들과의 대화 도중
Get sunburnt?
Oh my God.
Are you fucking kidding me? What about you, little man? Did you know that black people could get sunburnt?
스티비는 소년들의 마음에 드는 답변을 하게 됩니다.
What are what are black people?
그 답변을 계기로 소년들과 친해지고 별명까지 얻으며 그들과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Sunbird.
어느 정도 소년들의 친구로 인정받게 된 스티비는 그 후로 소년들과 항상 어울리게 되는데요. 불법적인 행동과
Fuck no, it's super illegal. It's a fucking courthouse. If you hear anyone yell out five oh, just fucking take.
위험한 행동을 하고
Wait, hey, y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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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You're not going fast enough! Yo, wait, hey!
Oh my fucking god.
술과 담배와 여자가 있는 파티를 즐기며 처음으로 이성에도 눈을 떼게 됩니다. 하지만 스티비가 이런 생활에 빠져들수록 가족과의 마찰은 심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Shut the fuck up! Shut up! Shut up!
I just want
Shut up!
Talk to me! What the fuck are you doing?
You're a pathetic, lonely faggot.
What the fuck did you just say to me?
You have no fucking friends. You get no fucking pussy. I'm not fucking taking your shit!
아직은 어리고 행동에 대한 브레이크를 잡을 수 없는 소년 스티비. 그리고 그런 스티비에게 새로 생긴 친구 네 명. 스케이트보드로 꿈을 이루고 싶어하며 소년들의 리더인 레이. 레이와 오래된 친구면서 꿈보다는 인생을 즐기고 싶은 존나네.
I don't know, guess like make a movie.
다른 친구들에게 무시받지만 항상 카메라를 갖고 다니며 영화감독이 되고 싶다 하는 사 학년. 그리고 형들에게 인정받고 싶지만 마음대로 안 되는 루벤. 이런 형들과 함께하며 스티비는 지금껏 배워본 적이 없는 삶에 대해 배워가고 있습니다.
Yeah, spill it.
우리의 어렸을 적이 생각나게 하는 이 영화. 솔직히 내용에 있어서는 큰 특징이 있는 영화는 아니지만 마치 구십 년대 엘에이에 있는 듯한 느낌의 연출과 캐릭터들마다의 매력, 그리고 이 영화에 나오는 구십 년대 음악들이 아주 매력적인 영화. 다 큰 어른들이 봐도 배울 점이 많은 이 영화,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